But I never really knew that it was over till the quiet and the echoes
오래전부터 자동차 수집이 활발히 이루어진 외국에서는 헛간 방치차 barn finds가 종종 발견돼 화제를 불러온다. 자동차를 보물처럼 애지중지하는 애호가들은 차를 헛간에 방치해두는 걸 이해하지 못하지만, 모종의 이유로 헛간이나 차고에 오랫동안 방치돼 있던 클래식카가 수십 년 만에 발굴돼 고가에 팔리곤 하는 일이 종종 일어난다. 지난 8월 일본에서 발견된 1969년형 페라리 365 GTB4 데이토나도 그런 헛간 방치차 중 하나다. 물론 알루미늄 보디가 아닐 때의 이야기다. 일본에서 발견된 차는 1200여 대의 데이토나 중 유일한 일반 도로용 알루미늄 보디 모델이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36,390km에 불과하며 출고 상태 그대로의 붉은색 외관과 투톤 가죽으로 꾸며진 실내도 특별히 망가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다. 페라리 전문가들은 정밀 조사를 통해 알루미늄 패널이 교체된 적 없으며 엔진과 차대 번호도 일치해 이 차량이 진품임을 검증했다.
It's yours to leave, but it won't keep me from this heart attack.
히스토리를 추적한 결과 이탈리아의 자동차 잡지사 대표가 주문 제작한 이 차량은 1971년 일본으로 수입된 뒤 쭉 일본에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차주 가족들은 이 차가 1980년 헛간에 주차된 뒤 40년 가까이 한 번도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다고 설명했다. 복원 완료된 일반 데이토나가 60만에서 70만 달러에 거래되는 것. 소더비에 따르면 이 차량은 향후 복원 작업을 거쳐 주행 가능한 컨디션으로 되살아날 예정이다. 복원 후의 차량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전망이다. 자신의 집에 오래된 헛간이 있다면 낡은 차가 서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자.
차 한 대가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루어줄지도 모른다.